Docker 컨테이너, 쿠버네티스 Pod, 이 개념을 한 번에 잡아드릴게요. 컨테이너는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는 최소 단위입니다. Docker 컨테이너를 실행하면 하나의 독립적인 환경에서 애플리케이션이 돌아가죠. 하지만 쿠버네티스에서는 컨테이너를 직접 실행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Pod라는 단위 안에 컨테이너를 담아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하나의 도시락통 안에 여러 반찬이 들어가져 있는 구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도시락통은 Pod이고요. 도시락통 안에는 여러 반찬들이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 반찬들은 컨테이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도시락은 항상 함께 이동하고 함께 되어지고 함께 버려지겠죠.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컨테이너와 Pod 차이점을 더 상세하게 알고 싶다면 강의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